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주년 기념 서버 이전에 관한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서버 이전은 유월 십구일 수요일 정기점검 이후 서버 이전권의 판매 일정, 이용기한은 서버 이전 공지가 뜨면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이번 서버 이전은 구 차 서버 이전이며 신서버인 수르트 서버로 서버 이전이 가능하고 수르트 서버의 유저분들도 다른 서버로 자유롭게 이전이 가능합니다. 구 차 서버 이전 종료 이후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점검 시 캐릭터 이름 변경 이력이 일괄 초기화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닉네임 변경권을 사용하면 기존에 쓰던 닉네임은 다른 사람이 변경 이력을 확인할 수 있는데 초기화가 되면 그 전에 쓰던 닉네임을 다른 사람이 알아볼 수가 없게 됩니다. 우선 서버 이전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서버 이전이란 현재 서버 내의 모든 캐릭터의 이름, 레벨, 경험치, 능력치, 스킬 등의 캐릭터 정보와 보유하고 있는 아이템, 아바타, 탈것, 봉인석, 룬, 아이템 수집 등 모든 계정 정보가 다른 서버로 이전되는 것입니다. 단 친구 목록이나 길드와 같은 일부 정보는 이전되지 않으며 캐릭터 단위가 아닌 계정 단위의 정보가 이전됩니다. 예를 들어 미미르 일 서버에 다섯 개의 캐릭터가 있는 상태에서 수르트 이 서버로 이전할 경우에 다섯 개의 캐릭터 정보가 모두 한꺼번에 이전이 됩니다. 서버 이전은 서버 이전 대상 서버 내에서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서버 이전 기본 조건은 서버 이전권을 보유한 캐릭터, 서버 이전권을 구매한 캐릭터가 있는 서버에서만 서버 이전이 가능합니다. 서버 이전 기간 동안 서버 이전권은 서버당 일 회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전권은 각 서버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단 이전한 서버에서는 서버 이전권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서버 이전권은 육십오 레벨 이상 캐릭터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서버 이전이 불가능한 조건은 계정 내 모든 캐릭터에 적용이 되고요. 길드에 가입되어 있거나 길드 가입 신청 후 대기 상태에 있는 경우, 거래소에 판매 등록 또는 회수할 아이템이 있거나 정산할 아이템이 있는 경우, 캐시 샵 보관함에 수령하지 않은 상품이 있는 경우, 보상을 수령하지 않은 우편이 있는 경우, 캐릭터 사망으로 복구할 경험치가 남아있는 경우, 캐릭터가 전투 상태인 경우, 캐릭터가 정예던전과 월드 정예던전, 월드 던전에 위치할 경우, 이 번, 삼 번 장비 프리셋에 장비가 장착되어 있는 경우, 공성 또는 수성 용병으로 참가 중인 경우 용병 신청과 용병 가입, 용병 참가도 불가능합니다. 공성전 종료 후 용병 포상금을 받기 전에 서버 이전을 하게 되면 용병 포상금을 받을 수 없어요. 그리고 서버 이전의 유의사항은 각 캐릭터의 일 번 프리셋에 착용하고 있는 장비를 제외한 모든 거래 가능한 장비와 소모성 및 기타 아이템은 귀속 상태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프리셋의 차, 장비를 착용하고 이전해야 다른 서버에서도 거래가 가능해요. 스킬 북도 옮길 수 없고 부캐 일 번 프리셋의 장비를 착용해도 이전이 가능합니다. 서버 이전권을 구매한 서버에서만 서버 이전이 가능합니다. 이전하려는 서버에 잔여 캐릭터 정보가 있을 시에는 그 캐릭터가 즉시 삭제 후 서버 이전이 됩니다. 서버 이전은 신청한 순서에 따라 순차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진행 시간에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오 초 내에 서버 이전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십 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서버 이전 기간 내에만 이전이 가능하며 기간이 종료된 이후에는 서버 이전권을 보유하고 있더라도 서버 이전이 불가능합니다. 환경 설정의 경우 일부는 이전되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 서버로 에기르가 오픈한다고 합니다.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정기점검 이후에 신규 서버 에기르가 오픈되고요. 신규 서버 에기르는 총 일에서 구 서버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에기르 서버 오픈 기념으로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추후 이벤트 공지를 통해 안내를 해드린다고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서버 이전에 관한 궁금하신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